<clears throat> 오늘은 성례식을 거행하고 또 고난주간을 이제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 주일은 우리가 부활주일로 지킵니다. 자, 본문은 십자가의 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도라는 말씀의 의미는 십자가가 전해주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십자가가 전해주는 말씀이 무엇인가를 말해줍니다. 중요한 것은 바울이 지금 왜 고린도 교회에 십자가를 들고 나와서 이 십자가를 말하느냐 하는 것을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십자가는 품고 있는 내용이 너무나도 풍성하기 때문에 십자가라는 한마디로 모든 내용을 다 표현할 수는 없습니다. 너무나도 많은 의미들을 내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가장 중요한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대속 사건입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가장 중요한 의미입니다. 이것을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십자가는 이것만 담고 있는 것이 아니지요. 순종도 있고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도 있고요. 그 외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 가운데서도 오늘 본문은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잘못을 지적하고 꾸짖고 하는 근거로서 십자가를 들고 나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잘못에 대해서 책망을 하기 위해서 십자가가 등장했느냐 하는 것이죠. 자, 십 절 이하에서 보게 되면은 그것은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분파의 문제였습니다. 고린도 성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가졌던 가장 기본적인 생각은 자기들의 신앙에 대해서 자랑하고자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 자랑은 나는 너보다 낫고 나는 너보다 잘났다는 것입니다. 은사들이 가장 많이 일어났던, 가장 활발했던 교회였으니까요. 얼마나 자랑거리가 많았겠습니까? 여기에서 분파가 생깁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심판하고 정죄하고 자신들의 우월감을 자랑하게 됩니다. 나는 이런 은사가 있는데 너는 왜 없냐 하면서 정죄하고, 나는 너보다 더 낫다, 내가 너보다 훨씬 더 우월하다 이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잘못을 사도 바울이 지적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등장을 시켰던 것이 무엇이었느냐면은 세례였습니다.
자, 오늘 본문 바로 앞에 나오는 내용이지요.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누구에게 세례를 받았느냐라는 이 문제를 가지고 싸웠던 것이죠. 나는 바울에게 세례를 받았다. 나는 아볼로에게 세례를 받았다. 나는 게바에게 세례를 받았다 하는 문제를 가지고 싸웠습니다. 이때 바울이 지적한 것이 뭡니까? 세례를 누구에게 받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받았든지 간에 세례를 받았으면 지금의 네 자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하였느냐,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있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세례의 진정한 의미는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의미들은 다 사라져버리고 껍데기만 가지고 싸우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런 문제는 여전히 오늘날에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나는 어느 목사님께 세례를 받았다는 것을 자랑합니다. 그 의도는 뭡니까? 나는 유명한 목사에게 세례를 받았다는 것을 은근히 자랑하지요. 나는 목사님이 갈릴리 호수에 있는 물을 떠가지고 와서 그 갈릴리 호수의 물로 세례를 받았다. 나는 요단강 물로 세례를 받았다. 이러고 자랑하고 있어요. 요단강 물로 받았든 갈릴리 물로 받았든 수돗물로 받았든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예? 그런데 사람들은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목사님들 가운데도 나는 몇 명에게 세례를 주었다 라면서 은근히 과시하죠. 그런 것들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세례를 받고 나서 나는 지금 어느 지점에 와 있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다시 바꾸어서 말하면 내가 누구를 통해서 예수를 믿었느냐 하는 것보다는 내가 예수를 믿고 지금 현재 어디에 와 있느냐, 예수 안에 있느냐, 이것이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믿게 됩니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예수를 믿게 되지요. 어떤 위기를 만나서 예수를 믿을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질병으로 인해서 예수를 믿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어떤 사람은 교회에서 주는 초코파이 하나 때문에 예수를 믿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모태로부터 예수를 믿게 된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렇게 해서 지금 내가 예수 안에 있고 예수 안에서의 우리의 기업과 약속을 확인해야 하는 것이 신앙의 핵심입니다.
이어서 바울은 이제 똑같은 방법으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꾸짖고 책망하는 방법으로 뭘 들고 나오느냐? 세례에 이어서 십자가를 들고 나왔습니다. 그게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십자가를 들고 나옵니다. 본문을 보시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우리가 여기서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십자가의 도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 말씀의 의미를 잘 기억해야 됩니다. 내 능력이 아니라 누구의 능력이라고요? 하나님의 능력이다. 내 능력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다. 다시 말해서 너희가 구원받은 것이 너희의 지식과 능력과 간절한 소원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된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구원의 주도권을 누가 쥐고 있느냐? 하나님이 쥐고 있다는 겁니다. 무엇을 보고 알 수 있느냐? 그것이 십자가라는 겁니다. 바로 이 십자가를 꺼내놓고 너희들의 자랑이 잘못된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본문의 배경을 통해서 먼저 첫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구체적으로 십자가란 무엇이냐 하는 것이죠. 십자가가 도대체 무엇을 했느냐, 왜 십자가인가를 따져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십자가라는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했습니다. 그런데 왜 십자가라는 방법일까요? 아무도 하나님을 찾지 않았고, 아무도 의인으로 살지 않았고, 아무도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십자가라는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로마서 삼 장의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모든 인류는 구원 얻을 만한 실력도 없었고, 깨닫는 자도 없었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었고, 의와 거룩과 생명에 대해서 감각조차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십자가라는 것은 우리가 주를 알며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는 것으로서 내가 선택한 것이 아니라 제삼자가 나를 위해서 해준 방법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말할 때 가장 중요한 핵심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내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다 라는 것을 가장 잘 나타내는 근거입니다. 그러니 뭘 자랑하느냐 하는 것이죠. 자랑할 것이 없다는 것.
우리의 구원은 내가 구원을 얻기 위해서 착하게 살았다거나, 내가 구원을 얻기 위해서 선한 일을 행했다거나, 내가 구원을 얻기 위해서 뭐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를 했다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아무런 조건 없이 내 대신 십자가를 지시고 죽어야 되는 것으로서 내가 구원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어떻게 우리의 자랑이 있을 수 있겠느냐 하는 것이죠. 예? 뭐가 잘났다고 그러느냐 하는 이야기입니다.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다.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걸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삼 장에서 반드시 기억해야 될 말씀이 나옵니다. 자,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까지인데요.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값없이 은혜로입니다. 그래서 구원을, 구원은 주를 믿는 것 외에 그 어떤 방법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주를 믿는 것 외에 다른 방법이 없어요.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 바울이 십자가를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제시하면서 무엇을 말하고 싶어 합니까? 우리가 주를 믿어서 주를 믿어서 구원을 얻었다 하면서 어떻게 나는 너보다 낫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을 말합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향해서 십자가를 통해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는 신앙의 핵심이요 근거입니다. 그래서 차별이 없다는 말을 합니다. 차별이 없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어느 누구도 구원을 얻는 데 있어서 다른 사람보다 더 나은 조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없다는 겁니다. 많이 배웠거나 더 정직하게 살았거나 더 열심히 살았거나 게으르게 살았거나 구원을 얻는 데 있어서 어느 누구보다 낫지도 않고 어느 누구보다 못하지 않고 공평하게 다 죄인이란, 죄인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사람들은 남에게 피해를 주는 사람을 나쁜 놈이라고 합니다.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사람을 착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죄인을 어떤 사람을 이야기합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 사람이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다는 것은 자기의 존재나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이 자기의 실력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값없이 은혜로 이것이 없습니다. 성경은 이런 사람을 가장 큰 죄인이라고 말합니다. 자기 실력이라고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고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없이 살아가는 거예요. 자기 실력이기 때문에. 이것보다 더 큰 죄는 없다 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성경은 값없이 은혜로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성도들이 나의 신앙을 점검할 때 가장 조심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감사가 있느냐, 이겁니다. 이거 점검해 보면 돼요. 뭐 복잡하게 점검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의 삶 속에 내가 무엇을 하든지 간에 감사가 있느냐, 이걸 점검해 보시면 돼요. 내가 걷고 있을 때, 운동하면서 걸을 때, 아, 이것 자체가 정말 감사하구나 라는 것이 내 안에서 막 쏟아져 나오느냐. 운전하고 있을 때, 아, 내가 이렇게 차를 타고 운전을 하고 있다는 이 자체가 정말 감사할 것이냐. 모든 것 속에서 감사가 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점검점이에요. 다른 것 점검할 필요 없어요. 이거 하나 보면 다 나옵니다. 내가 자랑할 것은 자랑할 문제가 아니라 감사할 문제입니다. 만약에 인간이 자랑할 건덕지가 조금이라도 있었다고 한다면 왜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는 방법으로 십자가를 택했을까요? 그럴 필요가 없었겠지요. 말로 행하든지 아니면 기적을 행하든지 얼마든지 다른 방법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구원하는 방법으로는 기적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 외에 다른 방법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왜요? 그 외에 어떤 것들도 어떤 방법도 우리가 구원 얻기에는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걸 뒤집어서 이야기한다면 십자가를 통한 우리의 구원은 우리 중에 어느 누구도 어느 누구도 자기의 능력이나 자기의 실력이나 조건이나 자격을 갖다 놓고 자랑할 수 없게 하는 고소장과 같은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뼈저리게 뼈저리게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십자가 앞에 섰을 때 우리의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오직 감사입니다. 오직 감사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감사, 오직 은혜. 이런 자세로 오늘 또 우리 모두가 이 시간에 성찬에 참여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